오늘은 몬스터 이노우에 나오야 훈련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나오야 훈련 루틴은 각 상대별로 그리고 훈련 프로그램별로 다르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2021년 나오야가 밴텀급 통합 챔피언 시절 교토 캠프의 훈련 루틴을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で、フィジカル 系がメインになります。短距離やったり、まあ、クイック系やったり、負荷かけてやったりがメインですね。まあ、その合宿によって違いますけど、まあ、本当に100キロ近く走る時もあるし、まあ、その時の、まあ、テーマとか、その強化したい部分だとかで、割と変えますけど、まあ、普段はもう午前走って、まあ、本当8キロ、普段の日は8キロ走って8キロ。で、まあ、5、6キロ走るときは、5、6キロ走って坂出しやったりとか、正味1時間ぐらいで終わるんで、まあ、それは合宿となると、午前午後で、まあ、どうですかね、4時間から5時間。
나오야 훈련 캠프가 꾸려지면 아침 8시, 오후 5시 하루에 두 번 훈련 그리고 4에서 5시간 정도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훈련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훈련의 시작은 가볍게 로드 워크로 몸을 풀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프린트, 전력 질주 훈련도 섞어주고 바로 이어서 uphill, 계단 인터벌 훈련 또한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높이의 계단을 전속력으로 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백사장에서 사람을 매달고 뛰는 훈련 또한 진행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잔디구장으로 이동해 또 다른 유산소 그리고 기능성 훈련에 돌입합니다. 일단 전력 질주 훈련을 빠지지 않고 진행하고요. 이런 스프린트 훈련이 끝나면 맨몸 스쿼트 그리고 코어 훈련, 바로 이어서 해머로 타이어를 내려치는 훈련, 배틀 로프 훈련, 그리고 턱걸이까지 이렇게 여러가지 근지구력 기능성 훈련을 이어갑니다. 이렇게 4에서 5시간 훈련을 끝마치고 저녁 훈련 전까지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맛있는 식사도 하고요. 그리고 체육관에서 바로 저녁 훈련을 시작합니다. 이노우에 나오야 전통적인 boxing 훈련 루틴입니다. 섀도우 boxing, 그리고 바로 미트 훈련을 들어갑니다. 인상 깊었던 장면 중 하나가 이 장면입니다. 상대 잽 잡고 스트레이트를 연습합니다. 바로 잽 잡고 그대로 스트레이트. 이 기술이 연습이 완벽을 만듭니다. 그만큼 나오야는 미트 훈련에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펀치 쉴드를 이용한 파워 샷 훈련도 많이 하고요. 또한 liver shot 타격 훈련에도 꽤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만큼 나오야의 body shot은 정말 강력합니다. 역시 연습한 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나오야 헤비 백 훈련에 들어갑니다. 강하게 찰지게 잘 칩니다. 이노우에 나오야.
그리고 헤비 백 훈련이 끝나면 모든 복서들의 필수 트레이닝이죠. 스파링 훈련에 들어갑니다. 나오야는 스파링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스파링을 한번 하면 30에서 많으면 50라운드를 소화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나오야 스파링까지 마치고 마무리 스트레칭 후 훈련을 끝마친다고 합니다. 각 파트별로 몇 라운드를 하는지 조금 디테일하고 자세한 훈련 시간에 대한 정보가 찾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나오야가 처음에 말한 것처럼 이렇게 모두 다 해서 4에서 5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이노우에 나오야 인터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やっぱり常に同じことをやってたら成長しないですし、成長するとか、人より強くなるってなると、人より何かをしなきゃいけないわけで、自分も今までやってきたものでここまでの地位まで来てるんだったら、また何かさらに加えて成長するためにやっていかないといけないと思ってるんで。